뭐지?
야, 아이들아, 산타가 왔다.
보영아.
어머니 빨리 가서 안아줘. 안아줘.
산타.
할아버지. 누구야, 보영아?
인사해야지, 보영아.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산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해야지.
야,
안녕하세요. 선물 주세요.
와, 너 이거
우와, 하원이도 얼른 가봐, 하원아. 하원아, 얼른 가봐. 봐봐, 하원아. 보영이가 착하네. 하원아, 봐봐.
오영이가 착하니까 많이 좀 해줬다.
하원아, 봐봐. 하원아, 봐봐. 어머니 좀 보여줘.